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도비 국제공인 전문가 Song In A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작업 영역. 자, 오른쪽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본 요소라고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작업 영역 누르면요. 이렇게 여러 가지의 그 패널들이 모아져 있어요. 뭐에 따라서? 작업 성격에 따라서. 저는요, 전자책 만들 거예요. 아니면은 좀 고급 레이아웃 할 거예요. 그러면 입력 체계를 하면요. 입력 체계에 필요한 패널이 싹 나오는 거죠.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넓죠? 예. 이렇게 클릭하면 줄어드는 방식이죠. 제가 이렇게 한번 보이게 할게요. 이게 바로 레이아웃에 필요한 패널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해볼까요? 아, 저는 레이아웃 다 했어요. 규정도 끝났어요. 인쇄 한번 체크해 볼래요? 하면요. 입력체계에서 인쇄 및 규정을 하면은 우리가 분판 미리 보기, 트랩 이런 것들을 체크할 수가 있는 것들입니다. 다시 오른쪽에서 볼까요? 이번에는요, 대화형. 우리가 멀티미디어한 인터랙티브 방 쓰고 싶어 하니까요. 애니메이션, 타이밍, 미디어, 우리가 앱북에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을 필요한 패널들이 모아놓은 겁니다. 자, 이게 뭡니까? 작업하다 보면은 막 창 메뉴에서 막 패널을 찾아요. 이것도 찾고, 이것도 찾고, 막 꺼내요. 꺼내고, 옮기고, 막 여러분 이런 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 실무 하시다가 바쁘니까 막 꺼내는 거예요. 정리하고, 이런 시간을 줄이라는 얘기죠. 이거 하느라고 야근해요, 막. 그래서 마우스 클릭수 하나를 줄이는 게 바로 인디자인 특징이거든요. 이거를 한 방에 넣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시겠어요? 제가 패널을 막 이렇게 꺼내놨어요. 뭐, 너무 바쁘잖아요. 급하고. 그래서 싹 정리해 볼게요. 자, 오른쪽에서 제가 작업할 거는 기본 요소. 다시 재설정. 딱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한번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그러면 이따가 실습 시간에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창 메뉴에서 문자하고 및 표에서요. 단락 패널을 꺼내서 드래그 해가지고요. 보이시죠, 지금? 제가 단락 패널에서 이 회색 부분을 클릭하니까 옮겨지죠? 그래서 색상 경보 밑에다가 하나예요. 그 다음에 문자 필요하죠? 창 메뉴에서 문자 및 표에서 문자. 자, 문자도 패널 끄집어내서요. 다른 거 필요하지 않아요. 또 끌어다가 단락 밑에 파란색 란 보이죠? 자, 제가 드래그 했을 때 단락 밑에 문자 패널을 갖다 넣으려니까 파란색 선이 보여요. 네, 이럴 때. 자, 우리가 오늘 첫날이니까 여러분들이 패널을 이렇게 정해놓고 나서요. 초보자들은 이렇게 길게 놔요. 이렇게 오른쪽에. 이것도 괜찮고요. 여기 오른쪽에 아이콘 버튼 눌러가지고 글씨만 보이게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저장해 볼게요. 우리 첫날 공부할 거니까. 자, 제가 자주 사용하는 패널들을 맨날 맨날 꺼내지 않고요. 이렇게 입맛대로 저장해 놓은 거예요. 자, 메모하세요. 저장하는 방법. 여기 오른쪽 위에 작업 영역에서요. 저장을 해요. 뭐다? 새 작업 영역. 여러분 이름 넣으시고요.
기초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패널 위치도 메뉴 사용자 정보 체크를 해주세요. 확인. 이게 된 거를 여러분들 뭐한다? 화면 캐치 받아서 카페에다가 우리가 실습한 거, 복습한 거 검사할 때 제가 볼게요. 자, 이거 왜 하냐면요. 설명 잘 들으세요. 너무너무 바빠서 작업을 막 하다가요. 레이아웃 했어요. 끝났어요. 뭐 하다 보가 저 아까 그거 기초적인 만든 거 하고 싶어요. 패널. 그러면요. 오른쪽에서 아까 송이나 기초를 꺼내면요. 이렇게 싹 정리가 돼요. 또 하다 보면은 막 이렇게 실수하거나 꺼내거든요. 아까처럼 정리한 게 맞아요 하면요. 뭐 한다? 재설정. 패널 싹 정리되는 거죠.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대로 작업한 사람하고요. 아닌 사람하고 어떤 차이가 나는지 아시죠? 이런 방법들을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은요. 1년은 뭐 하니까 1박 2일이 차이가 나요. 네, 48시간을 1년에 마우스 클릭 하나 다, 시간 다 죽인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디자인 작업하실 때 정확한 기능을 알고 사용법을 안 다음에 이런 것들 사용을 하면은 뭐 한다? 시간을 줄인다. 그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인터페이스 중에서 자, 컨트롤 패널 보이죠? 자, 지금까지는 오른쪽에 있는 작업 패널을 설명해 드렸어요. 작업 패널. 그 다음에 왼쪽에는 도구 패널이죠? 도구. 자, 도구 패널을 끌어다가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 클릭하면은 두 줄이 돼요. 한 줄, 두 줄. 아니면 끌어다가 뺄 수도 있어요. 컥 좋아하신 분들은 이렇게 쓰시죠. 이렇게 가로 놓고 나서 이렇게 아래 놓고 쓰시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인디자인의 도구 패널 명단 자리는요. 바로 이렇게 왼쪽 위에요. 파란색 라인 났을 때 딱 놓으면은 패널도 위치를 정할 수가 있는 거죠. 저 여러분 잘 보이게 이렇게 패널 놓을게요. 그 다음에 도구 패널 선택하고 나서 볼까요? 선택을 하는 거에 따라서 뭐다? 바뀌죠. 뭐가요? 컨트롤 패널이. 자, 메뉴와 도구 패널 사이에 있는 게 컨트롤 패널이에요. 첫 번째는 선택 도구가 하니까 선택 도구에 필요한 게 나오고요. 문자 도구 선택하니까 문자 등이 나온 거죠. 이게 바로 컨트롤 패널입니다. 자, 옵션 패널이라는 말도 해요. 도구 옵션 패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도구마다 필요한 옵션들이 컨트롤 패널에 있습니다. 자, 조금 설명 더 해도 괜찮겠죠? 자, 창 메뉴에서요. 중간에 유틸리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도구 힌트가 있네요. 어디 있다고요? 창 메뉴 유틸리티 도구 힌트를 딱 하니까 너무나 친절하게 도구 힌트 패널이 나와요. 자, 보시겠어요? 자, 선택 도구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이 선택 도구의 기능이 나오죠. 선택하거나 이동하거나 크기를 할 수 있다. 너무 친절하죠. 그 다음에 단축키, Shift 키 누르면 어떻게 되고 Ctrl Alt 키 누르면 된다는 거 다 모두 나와 있는 거죠. 다시 해볼까요? 문자 도구를 선택하면요. 문자 도구에 대한 힌트가 나와요. 그냥 이것만 공부하시면 돼요. 아주 획기적이죠. 뭐 책이 필요 없어요. 선택하시고 나서 궁금하면은 문자 도구, 도구 힌트 보시고요. 그 다음에 궁금하면 또 저한테 질문하면 되시겠죠. 자, 지금 드린 게 뭐였다고요? 도구 힌트 패널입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처음부터 제대로 배우는 작업 영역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쉬워 보이지만은 빨리빨리 손에 익을 수 있게끔 연습을 좀 많이 하세요. 자, 배웠으니까 이제 실습하세요. 실습 시작!